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상재입니다. 자, 우리 로보티즈 주임들 반갑습니다. 2025년 한 해가 지나갔죠? 수고 정말 많이 하셨고요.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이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 하나가 더 붙을 줄이야. 1년 전에만 알았더라면 이게 바로 껄무새라는 신조어의 단어들도 있죠. 그때 살걸, 그때 팔걸 후회하는 구간들이 분명히 있었겠지만 새해에 이 정부 지원까지 아끼지 않는 자리가 마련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로보티즈인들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이 상승의 원동력이 힘이 꾸준하게 발휘되고 있죠. 올해 10배가 뛴 텐배거 3인방입니다. 바로 원익홀딩스, 시어스테크, 바로 우리 로보티즈가 거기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상승의 재료, 우리 로보티즈가 가지고 있는 힘, 원동력 충분히 발휘되고 있죠. 이러한 올라가는 자리에서 차익 실현은 당연한 수준이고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대상 종목도 피해갈 수 없는 원익홀딩스 역시 마찬가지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마이너스 2.43%는 크게 여러분들의 멘탈이 흔들리실 부분은 아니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 재료가 동반됐을 때 미리 선점하면서 분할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현명하게 잡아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로보티즈 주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이제 5,000 시대를 넘어서 6,000 시대에 대한 기대감까지 애널리스트, 증권만, 트레이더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분산 투자에 완벽한 산타랠리 구간까지 맞물리면서 기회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요즘 모이면 주식 얘기들 많이 하시겠죠. 자, 그런데 엄선된 종목을 찾기라는 게 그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 12월 30일 화요일에 오전 8시 30분 주식 아카데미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종목명 원익 032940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안전하게 25% 상한가 구간도 나올 수 있겠지만 25% 부분 익절에 대한 타이밍을 드렸고요. 3차까지 충분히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익 관련된 부분은 로봇 그리고 21세기 먹거리 반도체 국내 대기업과 수주에 대한 상승에 완벽한 모멘텀을 그려줬습니다. 자, 코스피 전체 지수가 이렇게 완벽한 부활의 성악을 알리면서 또 한 번 4200선을 돌파해줬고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환율이 안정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자금들이 원활하게 들어오는 코스피 산타랠리에 시동을 걸고 있는 과정입니다.
분산 투자의 기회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리 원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가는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 원익 12월 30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과정에 있어서 29.98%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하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한 타임, 왜냐하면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혹시 모를 위험 구간에 우리는 리스크에 대한 구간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25% 설명을 드렸죠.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과정이 열릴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입니다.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엄선된 종목 체크하고 계시고 굳이 받고 계시는 분들은 종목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꾸준하게 체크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상황, 비중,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요즘 주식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데 내 친구는, 내 지인은 모두 다 좋은 종목 선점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주춤했던 경우들 많이 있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종목 선점하는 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의 역할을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010-8037-4900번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몫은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시는 구간 12월 그리고 1월 초순까지 연결되는 이 산타랠리 구간 특히 놓치지 않고 누릴 수 있는 자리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메인 두 글자 남겨주시고 아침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죠. 지금 그 기회를 잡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반도체군과 로봇 관련된 주, 로보티즈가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 로봇 섹터 안에서도 순환매가 이루어집니다. 하루에 유동되는 거래대금이 약 13조 원으로 평균치가 있다 보니까 이 순환매라 그러죠. 주도주들 로봇, 그리고 반도체, 2차전지, K바이오, 원전 이렇게 돌아가는 움직임이에요. 시장이 워낙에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화요일같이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체크하신 로보티즈 주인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올라가는 자리 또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금요일 새해장 여러분들 위해서 엄선하고 엄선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새해 출발 기분 좋게 시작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인의 자금들이 다시금 들어왔고 이거는 1차 저점 매수의 기본 과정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우리 로보티즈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3조 8천억을 기록해주고 있고 이 과정에 있어서 외인의 보유 지분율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6% 차익 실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프로그램으로 매수세를 보여준다는 건 일단락의 반락이 끝나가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재료에 대한 소멸이 없기 때문에 상승의 원동력, 힘은 충분히 마련해 줄 거예요. 아주 긍정적으로 영상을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면 좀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고 2025년 결산이 됐죠. 로보티즈뿐만이 아니고 세계의 꼴찌에서 1등으로 대선이 끝난 후에 4.1을 돌파하고 S&P 미국의 500보다 400가 넘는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바로 정부 부양 기대감과 내년에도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정부 정책을 받은 종목, 지금 증권가가 가장 바쁘잖아요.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해 왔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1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GPT가 1조 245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GPT 국내 95% 구현이 목표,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M&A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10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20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M&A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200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GPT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GPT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100조 시대를 열겠다는 AI 챗GPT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1조 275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8,400원짜리 종목이 78,000원, 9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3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8037-4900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